제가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어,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익하고 연약한 죄인 중에 괴수인 설교자가 이 앞에 섰습니다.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이 자리에 성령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친히 우리에게 들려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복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참 기분을 좋아합니다. 대부분 여러분 복 받고 싶으시죠? 복 받기 싫으면 혹시 계신가요? 나 복 싫다. 아, 없네요, 한 분도. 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특별히 우리나라와 중국이 되게 이런 마음이 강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일 편에서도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하면서 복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여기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복이 어떻게 다른가? 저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세상의 기준과 예수를 믿는 우리의 기준이 다르다. 십자가의 도는 그대로인데 민-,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복도 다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과 우리가 믿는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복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이 본문을 읽으면 이렇게 이해되기도 합니다. 복이 있으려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야 된다. 복이 있으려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아야 된다. 복이 있으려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한다. 복을 받으려면 율법, 즉 구약 성경을 즐겁게 읽고 매일 묵상해야 된다. 뭐 우리 교회 방식이라면 큐티해야 된다. 복이 있으려면 철을 따라 여러분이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이 형통하게 될 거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해되기도 합니다. 복을 받으려면 무언가를 해야 한다. 세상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복을 받으려면 좋은 대학 가야 돼. 복을 받으려면 성공해야 돼. 복을 받으려면 키도 크고 예쁘고 잘생기고 목소리도 좋고 사람도 대인관계도 좋고. 복을 받으려면 이렇게 저렇게 해야 돼. 복을 받으려면 좋은 학교, 좋은 직장, 결혼도 잘해야 돼 라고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복이 없으면 실패한 인생, 복이 있으면 성공한 인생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물론 일견 맞는 말이고 저는 우리가 이런 세상의 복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복은 그 복과 분명하게 다른 복입니다. 하나님이 진짜 주시고 싶은 복. 세상이 말하는 복은 비교도 안 되는 복. 그게 여기 있습니다. 일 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좀 다르게 표현해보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복이 이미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았기에 다음의 내용처럼 행하게 되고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도 한글 번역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But he, his delight is in the Lord, law of the Lord. 그러니까 그의 기쁨은 주님의 말씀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의 기쁨이 여호와 율법이고 그의 기쁨이 그 율법을 매일 묵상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묵상을 하면, 그러니까 기뻐하라, 말씀을 기뻐하라가 아니라 말씀을 읽으면 복을 받은 사람은 그냥 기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 취, 취향이 있을 것입니다. 좋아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습니다. 그걸 바꾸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좋아하는 건 좋은 거고 싫은 건 싫은 것입니다. 예배드리기 싫어하는 사람은 예배드리기 싫어하고 성경 보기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성품이 그 내면의 무언가가 그냥 그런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기쁨은 성경을 보는 것, 그의 기쁨은 성경을 묵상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기뻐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삼 절도 좀 다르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는 심겨진 나무와 같다. 그러면서 그, 그 나무가 어떤 나무냐면 물가에 심겨져서 때를 따라 열매를 맺고 이 풍성한 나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 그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겨져야 된다가 아니라 그 사람은 그냥 원래부터 지금 여기서 복을 받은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사람처럼 모습이 나타난다. He is like, 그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것과 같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과 매우 비슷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으면 여러분, 율법으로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서 의로워서 착해서 선을 행해서 나를 섬겨서 이래서 우리가 천국 가는 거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진실로 진실로 그렇습니다. 이게 왜 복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비슷하냐면, 정확하게는 복을 받은 사람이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같냐면, 예수님 믿는 사람은 무엇을 받냐면 성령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바로 우리가 마치 기계처럼 저 스위치를 꺼서 불을 끄고 켜는 것처럼 우리가 휙 변한 것이 아니라 일부는 그렇게 변화됩니다. 무엇이 변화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변화 백 퍼센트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계속 지속해서 양분을 공급받고 물을 공급받아서 열매를 맺어져 가는 것이고, 점점 자라서 풍성해져 가는 것이고, 우리의 내면이 점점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니까 성령께서 그 말씀을 하나하나 가르쳐줘 가시니까 그 말씀이 너무 좋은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 있으면 슬퍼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니까 우리가 악인들의 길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은 사람, 즉 성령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사람은 동일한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묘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믿음도 동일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서도 살아있는 죽, 믿음, 죽은 믿음이 있다고 합니다. 자비와 긍휼이 나타나는 믿음이냐 안 나타나는 믿음이냐. 형제가 배고프다고 하는데 그냥 돌려보내면 아, 뭐 좀 먹을 게 생기길 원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먹을 것을 채워주는 행위가 뒤따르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믿음, 은혜가, 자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행위를 하냐 못하냐, 율법을 대로 행할 수 있느냐, 말씀대로 행할 수 있냐 못하냐가 우리의 복과 구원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하나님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어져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냐 아니냐, 인도함을 받느냐 아니냐, 그것이 참된 믿음이 있다면 저절로 우리가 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저절로 점차적으로 우리가 더욱더 나타날 것입니다. 성령께 순종하고 인도함을 받으면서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마치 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포도나무와 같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우리는 그 나무 가지인 것입니다. 믿으면 예수님께 꼭 붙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양분을 공급받고 그러면 때가 지나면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면, 예수님께 떨어져 있으면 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저절로 우리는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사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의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성령 충만할 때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을 여기서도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복 있는 사람의 모습들은 곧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물에 심겨져 있으면, 물가에 심겨져 있으면 저절로 열매는 맺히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질병이 없고 건강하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 편에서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어 복을 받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은 첫 번째로는 거룩하게 묘사됩니다. 일 절에서 보면 복을 받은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라고 다르다라고 설명해 줍니다. 거룩하다라는 것은 구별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우리가 구별되는 것입니다. 차별과 구별은 여러분 다른 것입니다. 구별해서 그들을 다르게 대우하는 것, 미워하고 정죄하는 건 차별이라면 구별하는 것은 일단 다르게 다른 것입니다. 그냥 다른 걸 인식하고 그냥 다른 것, 그것 자체가 구별하는 것입니다. 구별되어진 것, 거룩한 것입니다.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정죄하게 되고 사랑이 있으면 눈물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뻐하게 됩니다. 무엇을 기뻐하냐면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게 되면 어, 어떤 제가 요즘에 돌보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예배 드리기 싫어해서 어, 그냥 예배를 드리기 싫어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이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배가 무엇인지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자신이 죄인인 것과 얼마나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한 것이 모르니까 그냥 예배가 안 드리고 싶은 것뿐입니다. 그냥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의 우리가 자녀가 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설교가 들리고 성경이 읽혀지고, 분명 성경을 펴면 졸렸는데 성경이 조금씩 조금씩 더 읽혀지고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형통합니다.
죄된 모습과 본성이 원하는 대로 가면은 망하는 길이지만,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소원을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원을 우리에게 이루는 것이 정말 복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신 뜻이 이 땅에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원하라고 기도하신 그 주기도문의 내용처럼 하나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그 형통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형통함입니다. 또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악인들은 후 하고 불면 사라지는 겨와 같지만 의인들은, 복인, 복을 받은 사람들은 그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사람은, 예수님 없는 삶은 결국에는 죽어가는 삶입니다. 죽음을 향해, 지옥을 향해서 기어가고 걸어가다 못해 열심히 달려가고 뛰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는 삶은 열심히 살수록 더 열심히 지옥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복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죽어가진 것 같으나 실상은 더욱더 살아가는 것입니다. 더욱더 살아나는 것입니다. 영원한 삶으로, 천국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악인, 오 절에 보면 악인들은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할 것이라 합니다. 즉 의인들은 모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모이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 땅에서는 교회로 모이고 바로 우리가 이렇게 모인 것처럼 모이게 되고 나중엔 천국에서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기억해 주십니다. 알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플 때도 슬플 때도 괴로울 때도 외로울 때도 혼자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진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가지 기억할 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까 제가 초반에 이렇게 이렇게 행해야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복을 받았기에 이렇게 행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알아도 우리 안에 말씀을 행할 능력이 실은 없습니다. 저 사람이 문제인 건 압니다. 그러나 고칠 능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우리가 고치려고 하면 다투고 갈등하고 싸우게 되지만 하나님이 만지시면, 하나님이 꺾으시면, 하나님이 부숴버리면 그것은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은혜로 의인된 자들입니다. 기뻐해야지. 아, 성경을 기뻐해야지. 아니요. 못 기뻐할걸요. 사랑해야지. 아, 저 사람 사랑해야지. 아니요. 못 사랑합니다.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된 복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우리는 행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아가 주님께 말하고 아뢰고 기도하고 엉엉 울고 부르짖고 물어보고 주님께 듣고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너희가 나의 제자라면, 너희가 나를 정말 믿는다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날이 우리가 알아가는 것은 우리가 성도 중에 가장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어쩌면 괴인, 괴수 중에 괴수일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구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정확히는 은혜가 우리를 믿게 하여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성령 충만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복으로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복이 넘치고 복이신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 그 복을 더욱더 우리에게 넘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넘치다 못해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마치 요셉은 하나님 주신 꿈을 꾸고 그러나 형들에게 팔리고 노예가 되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지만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당신들을 살리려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많은 생명을 살리려고.
저는 정말로 이런 은혜가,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임하길, 우리가 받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복은, 복을 받은 자의 모습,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우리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게 되며, 우리는 오만한 자들이 자리에서 앉지 아니하고 벗어나며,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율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모하고 사랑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생각하고 읊조리고 묵상하고, 우리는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처럼 때로는 겨울을 지나고 때로는 봄이 되고 홍수를 맞고 비바람을 맞지만 잎은 풍성해지고 열매를 맺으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우리를 통하여 내가 살고 우리의 가족이 살고 나라 민족이 온 열방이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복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너무도 너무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선한 것이 없는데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은 사랑하라 하시는데 우리에는 사랑이 없고, 우리가 주님 없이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탐심과 음란과 거짓과 배역하는 것과 하, 너무도 그런 많은 하나님 없는 그런 죄의 상태로 인해 많은 문제들이 우리와 안에, 우리의 주변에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아 죄를 이기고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우리의 가족과 나라와 민족에게 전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복을 받은 자로서 의인으로서 살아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